경기도 광명시 집값이 작년 십이월 마지막 주부터 삼 개월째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트리우스 광명 등 올해 입주 예정인 신축 아파트 분양권은 마이너스 피 거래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가장 큰 이유는 공급 과잉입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일만 오천 가구의 아파트가 새로 들었습니다. 광명시 인구는 이천십이 년 삼십오만여 명을 정점으로 계속 줄어 올해 삼월 현재 이십팔만여 명에 불과한데 아파트는 오히려 늘고 있습니다. 물론 수요보다 공급이 많으면 당연히 집값이 떨어지는 게 일종의 법칙입니다. 하지만 광명 집값 하락을 공급 측면 하나만으로 단정 지을 수는 없다고 봅니다. 이유가 뭘까요? 일반적으로 공급이 과잉 상태면 물건값이 저렴해집니다. 이는 산업 전반에 대체적으로 적용되는 원리죠. 물론 원자재와 인건비 등이 과도하게 상승하는 아파트 등 부동산은 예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 실수요자나 투자자들은 이를 인정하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그것도 서울과 인접해 있지만 행정구역이 경기도인 곳에 지어진다면 더더욱 그럴 것입니다. 이 같은 측면에서 물량이 대량으로 공급되면 을에 전세는 물론 매매가도 떨어질 것으로 기대할 것입니다. 서론이 길어졌는데요. 한마디로 요약하면 분양가가 너무 비싸다는 얘기입니다. 인접한 서울 지역과 비교하면 고개가 갸우뚱해집니다. 분양가에 비해 육천만 원이나 낮은 가격에 분양권이 거래되고 있는 트리우스 광명을 보시죠. 전용 팔십사 제곱 분양권 실거래 가격이 삼월 기준 십일억 삼천만 원이 넘습니다. 역시 올해 준공하고 입주하는 철산자이 더 헤리티지는 같은 면적이 십이억 원을 훌쩍 넘습니다. 지난 삼월 초에 분양권이 십이억 칠천이백육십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광명역 역세권으로 입지가 가장 좋아 오히려 프리미엄이 붙었다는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 분양권 시세는 어떨까요?
십이억 육천만 원을 훌쩍 넘어 철산 자이 더 헤리티지와 함께 올해 광명에서 입주할 아파트 가운데 분양권 가격이 최고 수준입니다. 광명지역 신축 대장주들인 이 세 곳의 아파트 분양권 시세만 봐도 웬만한 서울 지역보다 높은 편입니다. 준서울의 신안산선과 지티엑스-D 수혜지역이라 하더라도 과도하다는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광명과 붙어있는 서울 금천구 아파트 시세는 어떤지 비교해보죠. 금천구의 대장주이자 준신축급인 롯데캐슬 골드파크 일 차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은 평균 매매 가격이 십일억 사천만 원대입니다. 다음은 금천구 시흥동에 있는 남서울 힐스테이트 아파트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단지는 이천십사 년에 지어져 십 년이 넘긴 했지만 천칠백육십사 세대의 대규모 단지입니다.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월 이일, 최근이죠. 사월 이일에 이십사 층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가 구억 칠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올해 거래 내역을 보면 이월에 구억 이천팔백만 원 십삼 층이 팔렸고요. 삼월에는 팔억 구천만 원 이 층이 거래가 됐습니다. 십이억 원대인 광명 자이 더 헤리티지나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에는 훨씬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금천구 인근에 위치해 있지만 여의도 생활권이라 할 수 있는 동작구 신대방동의 구축 아파트값도 광명 신축 분양권 가격보다 약합니다. 아파트 공급 과잉에 상대적으로 높은 분양가는 신축이라는 최대 이점을 희석시키는 상황입니다. 이런 현상이 지금 광명 부동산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 전세시장은 가격이 안정되면서 수요자들에게는 큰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런 곳이 바로 지금의 광명입니다.